와, 충격! 인천의 강남, 인천의 강남 송도에서 불법 총기 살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후속 보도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제가 종합적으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도 죽일 거야. 애들도 다 죽일 거야. 인간의 틀을 쓴 악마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본인 생일에 생일 잔치를 하기 위해서 삼십 대 아들이 아버지를 집으로 초청했습니다. 물론 그 경위도 먼저 아빠 서울, 그 서울 성북구의 쌍문동이라고 했습니까? 칠십 평대 아파트에서 이 육십 대 남자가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버지 생일이고 하니까 아버지 집으로 가는 거는 기본이겠죠? 그리 가겠다라고 했더니만 아니다, 내가 너네 집에 가겠다라고 해서 송도에 있는 이 아들, 며느리, 또 며느리 지인, 그리고 또 아이들 둘 해서 아버지 생일 파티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어, 엄마도 뭐 제가 아시는 분은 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얼굴 마사지 하는 걸로 해서 굉장히 유명한 전국에 백 개 이상 되는 지점이 있고 매출이 구백억 정도 된다라고 하니까 어, 뭐 사실 중견기업이죠. 엄청난. 예. 마사지로 그런 기업을 하-, 일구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니죠. 그 과정에서 그 마사지하고, 어, 어떻게 보면은 미용업소에 또 아들은 화장품을 만들어서 공급을 해서 아들도 백억대 이상이 되는 자산가다라고 알려져 있던 것이죠. 그런데 어디에서 비극이 생겼느냐? 결국 며칠 전 본인 생일 때 집으로 갔고 파티가 진행되던 중에 아버지가 잠깐 밖에 나갔다 오겠다라고 하면서 아파트 지하에 가서 뭔가를 가지고 왔습니다. 가지고 온 것이 무엇이냐? 인터넷을 통해 알게 된 지식으로 만든 불 아들을 향해 두 발을 쐈는데 그것이 오른쪽 가슴과 왼쪽 옆구리에 명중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발은 문을 향해 쐈다. 처음에는 빗나간가 했더니만 문을 향해서 쐈다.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거기에 있는 며느리와 지인 그리고 손자, 손녀에게 며느리를 향해 너도 죽일 거다. 아이들을 향해 애들도 죽일 것이다. 라고 소리를 질렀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추가적으로 가지고 왔던 산탄총에 문제가 생겨서 총알을 발사하지 못하는 동안 며느리가 기지를 발휘해서 아이들과 지인들을 데리고 방 안으로 들어가서 문을 잠궜고 잠근 문을 두드리면서 열려고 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안에서 있었던 며느리와 아이들의 공포. 아이들이 기껏 했자, 해봤자 열 살이 채 되지 않았던 아이들이라고 합니다. 하, 참 제가 말로 다 표현하기도 참 민망하고 그렇습니다. 그 어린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할아버지에 의해서 아버지가 무참히 총기에 의해서 살해되는 모습, 아이들이 다 목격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 정말 아이들을 어떻게 살아갈지 생각하면은 정말 마음이 너무너무 답답하네요. 아, 참. 그런데 여기 또 문제가 생겼습니다. 무슨 말씀이냐? 방 안에 들어가서 며느리가 일일구로 신고를 했습니다. 근데 일일구로 신고를 했는데 경찰은 출동했지만 한 시간 십 분 뒤에나 집 안으로 들어왔다고 합니다. 아니, 좀 더 일찍 들어갔으면은 사람을 살릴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한 시간 십 분 동안 총에 맞아서 쓰러져 있던 삼십 대 가장이 그때는 살아있었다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경찰이 빨리 들어오지 아니하고 경찰 특공대 기다리고 하다가 이후에 이 피해 남자를 병원으로 후송했지만 결국 사망했다는 거죠. 경찰의 변명은 그렇습니다. 총격전이 벌어지고 있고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본인들이 직접 들어갔을 경우에는 추가적인 피해가 있을 수 있었다. 그래서 경찰 특공대를 기다리고 있었다라고 하는데 그동안 어떤 일이 벌어졌죠? 문 열고 들어왔더니만 이 육십 대 가해자는 나가고 없었어요. 어떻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간 것이 아니고 삼십삼 층인데 체력도 좋아. 계단으로 해서 도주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하로 내려가서 렌트카를 타고 도망갔다는 거 아닙니까? 하, 저희가 평소 때는 제가 경찰, 우리나라 경찰들 정말 대단한 경찰들 맞아요. 하지만 적어도 이번 대응에 있어서는 상당히 큰 문제가 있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런 문제가 있었다고 하면은 당연히 도주할 것을 생각해서 지하 주차장의 출입구를 봉쇄를 하고 거기에 어떤 일이 있을지 바로바로 대응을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냥 집 앞에서 문 앞에 경찰 특공대 올 때까지 그냥 기다리고 있는 것이 합당한 대응입니까? 이것이 니들이 말한 검수완박해서 검찰 수사권 독립해놓은 독립된 능력 있는 경찰입니까?
이 경찰 이런 수사 잘못 여부에 대해서 누가 수사해요? 경찰이 경찰 수사합니까? 공수처가 합니까? 이게, 이게 옛날 같았으면 검찰이 가가지고 현장에 바로 수사를 하는 거예요. 이거 경찰한테 수사를 하도록 맡겨놔야 되는 거잖아요. 검경수사권 문제가 여기서도 발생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에릭 김님, 뭐 윤 대통령 계엄 잘했다고 하는 사람 없습니다. 그 의도가 어쨌든 그로 인한 많은 피해가 있었다는 것. 헌법재판소를 통해서 이미 다 그런 부분이 평가가 돼서 탄핵이 됐습니다. 그런 부분을 자꾸 엮으려고 하지 마세요. 윤 대통령 이미 탈당도 하신 분입니다. 우리는 검수완박이라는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이라는 그런 민주당의 어이없는 제도적 개악에 검찰 개혁이 아닌 개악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번지수 잘못 짚지 마시라고요. 아, 참. 응? 방송이 자꾸 끊깁니까? 아, 이거 참. 잠시만요. 네, 아, 이거 참 마이크에서 문제가 자꾸 생기네요. 오히려 이게 저희 마이크가 참 잘 됐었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아, 제가 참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지금 보니까 어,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시는 건지 이십 분부터 마이크가 이상하다라는 말씀이 있는데, 네, 아, 참 송구합니다. 아, 내가 잘못, 아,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건지가 그런 말씀이었나 보네요. 말씀드린 것처럼, 음, 이제 잘 들리시죠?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어, 사고 현장에 경찰이 들이닥쳤습니다만 바로 들어오지 않고 한 시간 십 분 이후에나 들어왔습니다. 그 사이에 가해자는 계단을 통해서 도주를 했고 결국 렌트카를 몰고 나가버린 거 아닙니까? 이 정도로 어떤 그 일일구로 했다고 하면은 체계적으로 해서 앞에도 오고 앞에 나가는 그 계단 같은 그 저기 어디죠? 지하 주차장에서 나오는 것도 검문 검색을 하고 해서 사람을 잡으려고 하는 노력이 있었어야 되는데 경찰 특공대 제대로 하지 않았다, 그 올 때까지 기다렸다라는 말만 반복하는데 이런 부분 제대로 대응한지 여부에 대해서 우리가 반드시 사후적인 감찰과 수사에 대한 평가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검경 수사권 조정이 된 결과 이 부분에 대해서는 누가 수사를 하느냐? 공수처가 합니까? 공수처 지금 제대로 돌아갑니까? 검찰이 합니까? 경찰 고위직에 대해서는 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상황 속에서 경찰이, 검찰이 나서 가지고 조사를 하면은 또 검, 경찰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검경 수사권 조정이 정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런 일이 벌어지면 뒷정리를 예전 같으면 바로 검찰 수사관들이 와서 현장을 수사는 수사대로 하지만 검찰의, 어, 경찰의 수사에 대한 적정성에 대해서는 외부에서 하는 것이 맞죠. 검경 수사권 조정, 정말 그 폐해가 국민들에게 갈 수 있다는 것, 정말 우리가 다시 한번 알아야 되는 것이 아니, 아니, 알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어쨌든 오늘 그 보도를 보면은 정말 많은 후속 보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거는 무슨 죄가 성립되느냐, 이 부분도 굉장히 많이 그 알, 아시고 싶은 분들이 많을 겁니다. 첫 번째, 사람을 살해했기 때문에 살인죄가 되죠. 그리고 불법적으로 이게 사제총을 만든 것은 총포 도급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만 문제가 된 것이 아니고 나중에 잡고 봤더니만 본인의 집 성북구 쪽에 있다는 한 아파트, 칠십 평이나 되는 으리으리한 대형 아파트, 거기에 자기가 시한폭탄을 설치했다는 것을 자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경찰들이 들어가서 폭발물 해체조, 경찰 특공대가 들어가서 봤더니만 신나, 우리 일 점 오 리터 피이티병 신나가 열다섯 개 통에 있었고 거기에 기폭장치와 함께 시한폭탄, 시한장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열두 시까지 터지도록 그런 장치가 돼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건 뭐죠? 사람들이 사는 아파트에 시한폭탄을 설치하면은 그 뻥 터지면은 불이 나죠. 그러면은 현주 건조물 방화죄가 되는데 방화죄의 기수 시기는 불이 탁 붙는 순간입니다. 폭발되는 순간에 착수가 이루어지는 것인데 불이 이루어지기 전에 신고를 해서 자백을 해서 껐기 때문에 현주 건조물 방화 예비 음모죄가 성립됩니다. 그래서 살인죄, 현주 건조물 방화 예비 음모죄, 그리고 또 총포 도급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이 세 개의 범죄가 성립되고 살인죄, 그리고 현주 건조물 방화 예비 음모도 살인죄만큼 무거, 무서운, 무거운 죄로 처벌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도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아들, 딸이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를 죽이는 것은 폐륜 범죄라고 해서 일반 살인죄보다 더 가중 처벌되는 존속살인죄가 됩니다. 하지만 이번 살인처럼 아버지가 아들을 죽이는 케이스는 정말 드물어요. 물론 우리 성경에도 보면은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산으로 가서 아들 이삭을 제물로 드리다라는 명령을 받고 정말 무거운 마음으로 산으로 갔던 고대의 그런 인신공양 같은 그런 내용이 있지만, 실제 아들을 그렇게 죽이려고 제물로 하는 순간 하늘에서 멈추어라 라고 해서 내가 너의 믿음을 한번 시험해 봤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옆에 미리 다른 제물을 준비해서 옆에 있었던 동물이 가슴에 가시에 걸리게 해서 그것을 잡아서 제단을 쌓아서 제사를 지내게 했던 그런 내용이 있는데, 그거는 정말 성경에 있었던 일이고 실제로 그거는 하늘이, 하늘의 신이 사람을 한번 시험해 보는 거지만, 이거는 사람이 진짜 자기 아들을 총으로 계획해가지고 잘못했는 과실치사도 아니고 총을 준비를 해서 한 것도 아니고 몇 발씩 확인 사살을 해서 쏘아서 죽이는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것은 정말 너무나 충격적인 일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이가 자녀가 부모보다 먼저 죽으면 가슴에 아, 자녀를 묻는다는 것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었던 것이죠? 아, 참. 지금 가정불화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좀 더 상세한 얘기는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지금 기자들이 어, 인근에 지금 계속 뻗치기를 하면서 취재를 하면서 봤더니만 그래도 아들하고 어, 아버지 사이에는 왕래가 있었고 그 아버지의 말과 달리 크게 관계가 나쁘진 않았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더불어서 지금 유족들 같은 경우에는 음, 아버지나 가족들의 신상이 밝혀지는 것을 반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 이런 살인죄, 명백한 증거가 있고 현주건조물 방화죄 이런 케이스라고 한다고 하면은 특정 강력범죄 처벌에 관한 법률에 의해 가지고 사람의 신상을, 피의자의 신상을 공개할 수 있도록, 한마디로 무죄 추정의 원칙에 따라 인권 보호를 해야 될 필요성과 사회를 방위하고 재범을 방지해야 될 필요성을 서로 비교 형량해서 사안이 중대하고 재범을 방지하고 사회를 방해해야 될 필요성이 현저히 클 경우에는 경찰 내에 있는 수사심의회를 거쳐서 신상을 공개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그 부분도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피해자 유족들이 이를 반대하고 있어서 실제로 신상이 공개될지 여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이십여 년 전에 어, 부부가 이혼을 했는데 이혼했는 사이도 황당합니다. 오늘 이 살인죄를 벌였던 이 육십 대 남자가 결혼한 상태에서 강제추행이었나? 강간치상이었나? 지금 구십 년대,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그 성범죄가 어, 친고죄였던 때입니다. 아마 그때 합의했지 않나 싶은데요. 그래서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았더라고요. 그렇게 되니까 부인이 이혼을 원했고 그 무렵에 이혼을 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녀들은 아이들이 어릴 때 이혼을 해놓으니까 이혼했는 사실 자체를 모르고 육 년 전에야 어머니가 아버지와 이혼했던 사실을 알게 됐다라는 언론 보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더 황당한 것은 이 남자가 살던 쌍문동, 쌍문동 맞죠? 아파트, 칠십 평 아파트 등기부 등본을 떼봤더니만 이게 남편, 이게 가해자 그 땅이, 그 아파트가 아니고 엄마의 아파트였다는 거예요. 이런 종합적인 것에 비추어 봤을 때 지금 범죄 심리학자 같은 경우에는 어, 아들도 잘 나가고 이혼한 마누라도 잘 나가는데 나만 무직으로 이렇게 외톨이로 살고 있느냐에 대한 분노가 치밀었고, 특히 이혼을 한 부인에 대한 분노를 부인이 가장 아끼는, 자기 몸같이 아끼는 아들을 살해함으로써 이혼을 한 부인에게 복수를 한 것이다라는 분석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런 분석에 힘을 싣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이혼을 했다고 이런 일을 다 벌이는 건 아니잖아요. 한때 이혼을 한 다음에 비디오 대여점도 했다라고 하고 지금은 뭐 무직이었다라고 하는데 요즘 육십 대라고 해도 옛날 육십 대와 달리 굉장히 건강하죠. 육십 대의 살인, 강간, 강도 범죄들이, 남성에 의한 범죄들이 굉장히 많이 늘고 있는 것이 또 지금 현재 추세입니다. 아, 참 이런 부분 어떤 식으로 사회적 문제를 해결해야 될지 좀 더 지켜보고요. 어, 지금 이 사안에 대해서도 계속적인 후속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상당히 충격적인 보도인데요. 이 보도 그래도 한번 사안의 문제점이 뭔지, 문제점을 알아야 이런 일이 재발을 방지할 수 있는 제, 제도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이런 부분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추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이었고요. 소리가 잘 나오지 않아서 송구합니다. 우리 띵동님들 띵동 띵동 두 번 톡톡 방 우리 어, 휴대폰 바탕화면 두드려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 네. 가정사 너무 떠드네요. 예. 저도 그런 생각도 가집니다. 하지만 너무 충격적인 사안이다 보니까 어, 왜 이런지 이런 부분을 네, 경찰 하, 참 문제입니다. 정말 문제입니다. 아, 참. 네. 편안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고 가정에도 무탈하고 직장에도 좋은 성과 있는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충성.